자, 이번 영상에서는 무자본으로 신궁을 추천하는 이유 세 가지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신궁이 아주 크게 떡상을 하면서 무자본으로서 정말 최강의 직업이 되었는데, 지금부터 신궁이 무자본으로서 좋은 이유를 알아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로 신궁은 기본 데미지가 엄청나게 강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냥을 할 때 원킬컷 뜨기가 굉장히 쉬워요. 이제 무자본의 경우 타수보다는 데미지가 더 중요하기 때문에 데미지를 더 우선시해야 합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 타수보다 데미지가 좋아야 보스를 잡을 때 딜이 더 잘 나오고 몬스터를 잡을 때도 원킬컷 뜨기가 쉽기 때문에 일단 데미지가 제일 중요해요. 자, 그래서 일단 신궁은 사냥할 때 원킬컷 뜨기가 굉장히 쉽습니다. 원킬컷이 쉽게 쉽게 떠야 몬스터를 많이 잡고 몬스터를 많이 잡은 만큼 레벨업이 빠르기 때문에 무자본 사냥으로서는 신궁 정말 좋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메이플엠은 자동 사냥을 하는 만큼 생존율도 신경을 써줘야 하는데, 이 자동 사냥을 하다가 만약에 캐릭터가 사망을 한다 그러면 자동 사냥이 끊기기 때문에 무자본은 생존율도 정말 많이 신경 써야 합니다. 그런데 신궁은 또 궁수 직업군이에요. 이제 궁수 직업군의 단점을 얘기하자면 방어력과 체력이 굉장히 낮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몬스터를 사냥할 때 정말 쉽게 잘 죽어요. 특히나 리플의 구간, 리플의 구간에서는 몬스터가 마법 공격을 하기 때문에 마법 공격을 맞고 죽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몬스터가 마법 공격을 하기 전에 빠르게 몬스터를 잡아줘야 하는데, 제가 방금 말했다시피 신궁은 원킬컷이 굉장히 쉽게 뜨기 때문에 이제 몬스터가 마법 공격을 하기도 전에 그냥 죽여버립니다. 그래서 기본적인 방어력과 에이치피는 낮지만 몬스터를 쉽게 원킬컷을 낼 수가 있기 때문에 마법 공격을 하기도 전에 죽여버려서 어떻게 보면 기본적인 생존율이 또 좋다고 할 수가 있어요. 자, 이제 또 신궁의 스킬을 보면 X축이 굉장히 깁니다. 대신 그만큼 Y축이 짧아요. Y축이 짧다는 단점이 있지만 아까 말했다시피 무자본은 원킬컷이 더 중요합니다. 사냥 범위보다는 원킬컷 자체가 더 중요하기 때문에 신궁은 무자본 사냥으로 정말 좋다고 볼 수가 있어요. 또한 데미지가 정말 강하기 때문에 낮은 스펙 대비 가성비가 정말 좋습니다. 굳이 파프 무기를 가지 않고 우투 무기만 끼더라도 코강만 맥강을 한다면 데미지가 맥댐이 정말 쉽게 쉽게 떠요. 그래서 가성비 스펙으로도 정말 좋고 더군다나 코강 난이도도 굉장히 쉽기 때문에 저렴한 비용으로 주스킬 코강을 맥강을 맞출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낮은 스펙 대비 신궁 키우기가 너무나도 좋아요. 두 번째로는 주스킬 치명타 확률을 보시면 백 퍼센트 적용이라고 써있습니다. 이제 신궁의 경우 보스 사냥을 할 때 sniping이라는 스킬을 사용해줍니다. sniping이라는 스킬을 사용하면 무조건 치명타 확률 백 퍼센트가 뜨기 때문에 굳이 치명타 확률 아이템을 맞출 필요가 없어요. 그래서 치명타 도핑도 전혀 할 필요가 없습니다. 이제 메이플엠에는 치명타 확률이라는 스탯이 존재합니다. 그런데 메이플엠에서 노도핑 상태로 치명타 확률 백 퍼센트 맞추기는 정말 힘듭니다. 노도핑 상태에서 치명타 확률 백 퍼센트 맞추려면 추업도 맞춰야 되고 잠재능력도 맞춰야 되고 이것저것 맞출 게 굉장히 많기 때문에 치명타 확률 백 퍼센트만으로도 아주 큰 혜택을 볼 수가 있어요.
더군다나 무자본분들은 이제 메소가 없기 때문에 도핑을 할 수가 없잖아요. 치명타 도핑을 굳이 하지 않더라도 치명타 확률이 백 퍼센트로 적용이 되어서 기본적인 딜이 엄청나게 셉니다. 그래서 무자본한테 더 특화가 되어 있다고 보시면 돼요. 자, 마지막으로 세 번째 장점, 장비템이 정말 쌉니다. 궁수는 이제 타 직업보다 장비가 비교적 저렴한 편이기 때문에 장비템을 아주 싸게 맞출 수가 있어요. 그렇다고 궁수 매물이 없는 건 아니에요. 궁수 매물 자체도 굉장히 많아서 쉽게 쉽게 장비를 찾을 수가 있고 보다 저렴하게 장비템을 맞출 수가 있기 때문에 가성비 스펙으로도 좋고 장비 맞추는데 돈도 별로 들지 않고 무자본한테는 아주 최적의 직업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제 신궁의 무기 같은 경우도 굉장히 저렴하거든요. 하지만 여기서 약간 단점이 있다면 매물이 없어요. 신궁하고 와일드헌터가 약간 비주류 직업이기 때문에 무기 매물이 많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요즘 신궁이 떠오르고 있어서 무기 매물이 옛날보다는 조금 많아지긴 했지만 그래도 아직 인기 직업 매물에 비해서는 굉장히 없기 때문에 단점이 있다면 무기 매물이 없다, 요 정도라고 생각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추가적인 부연 설명을 하자면 이거는 무자본한테 해당이 안 될 수도 있지만 신궁은 상태 이상 저항 백 퍼센트 스킬이 있습니다. 이 스킬이 왜 필요하냐? 이제 Painkiller라는 스킬은 용사의지 스킬 요거랑 똑같다고 볼 수가 있어요. 자, 용사의지 스킬을 보시면 상태 이상 저항 백 퍼센트이고 재사용 대기 시간이 무려 육 분이나 되죠. 하지만 용사의지 똑같은 옵션인데도 불구하고 재사용 대기 시간이 구십 초예요. 그렇기 때문에 용사의 의지보다 훨씬 더 좋은 스킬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상태 이상 저항 스킬이 왜 필요하냐? 이 상태 이상 저항 스킬은 카오스 힐라에서 굉장히 필요합니다. 요즘 메이플엠은 솔로로 보스 레이드를 도는 경우가 굉장히 많은데 앞으로 맥댐이 더 뚫릴수록 솔플로 도는 경우가 더 많아질 겁니다. 그런데 이제 카오스 힐라에서 이 힐라가 흡혈이라는 패턴을 사용합니다. 이 흡혈이라는 스킬을 씹어주기 위해서는 상태 이상 저항 백 퍼센트 스킬이 필요합니다. 하지만 이런 상태 이상 저항 백 퍼센트 스킬을 가진 직업들이 별로 많지가 않아요. 그런데 신궁 같은 경우는 재사용 대기 시간이 구십 초이고 용사의 의지보다 훨씬 더 좋은 스킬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최상의 상태 이상 저항 스킬을 가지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 상태 이상 저항 스킬은 카오스 힐라뿐만 아니라 하드 매그너스 그리고 앞으로 나올 추후 보스한테도 더욱더 필요한 스킬이라서 어떻게 보면 보스 생존율 스킬 중에서 가장 좋은 스킬을 가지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또한 신궁 같은 경우는 재사용 대기 시간 십 초짜리 무적기를 가지고 있다고 보시면 돼요. 이제 신궁의 삼 차 스킬을 보시면 슈타이크 아이젠 재사용 대기 시간이 십 초이죠. 요거를 타이밍 잘 맞춰서 스킬을 사용하면 보스가 즉사기를 사용했을 때 무적이 됩니다. 이제 초보자분들은 이 타이밍을 맞추기 굉장히 어렵지만 어느 정도 숙련자분들은 쉽게 쉽게 타이밍을 맞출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신궁은 십 초짜리 무적기를 가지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진짜 엄청나게 큰 혜택을 보는 스킬입니다.
이뿐만 아니라 신궁은 오 차 전직을 하면 오 차 전직 스킬 자체가 무적기이기 때문에 또 하나의 무적기 스킬을 가진다고 보시면 됩니다. 물론 그 오 차 스킬의 딜은 굉장히 약해요. 굉장히 약한 편이지만 십 초 이상 무적기를 가지게 되기 때문에 신궁은 아주 좋은 무적기 스킬들을 가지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또한 신궁의 링크 스킬조차 굉장히 좋습니다. 신궁의 링크 스킬을 보시면 치명타 확률이랑 치명타 피해를 올려줍니다. 아까 말했다시피 메이플엠에서는 치명타 확률 백 퍼센트 맞추기가 굉장히 힘듭니다. 그 중에서 링크 스킬 치명타 확률 이 퍼센트를 올려주기 때문에 신궁은 링크 스킬도 정말 좋다고 볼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신궁을 무자본으로 추천하는 이유 세 가지를 알아보았는데 정리를 해보자면 첫 번째로는 기본 데미지가 세서 보스들과 무자본으로서 사냥이 정말 좋고, 두 번째로는 주스킬의 치명타 확률이 백 퍼센트라서 도핑을 하지 못하는 무자본분들에게 아주 큰 혜택이 있다고 볼 수 있고, 세 번째로는 장비템도 저렴하고 가성비 스펙으로도 딜이 정말 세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추가로 좋은 무적기와 보스 생존 스킬, 그리고 효율 좋은 링크 스킬까지 신궁은 무자본으로서 정말 좋다고 볼 수 있는 직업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해주신다면 너무나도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꼬뇽!